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상남도 남해에서 남해군 흑마늘 주식회사 대표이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흑마늘 및 생마늘, 마늘의 1등 상품을 만드느라 늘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건 마늘, 생마늘 분말 100%입니다. 동결 건조 분말을 하여 건강기능성 식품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일반 다진 마늘 대신 사용할 수도 있는 생마늘 분말입니다. 다진 마늘을 쓸 때에는 거기에 나물을 무친다든지 국을 끓일 때 밑에 보면은 다진 마늘이 뜨고 이렇게 하는데, 저희 생마늘 분말은 첨가를 해서 그냥 타서 마시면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마늘은 세계적인 그 식품의 최고를 꼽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아직 마늘에 대해서 깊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확보된 자금은 저희들의 기술력과 마늘을 연구를 해서 신물질 개발에 쓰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마늘은 세계인의 식품입니다. 이 마늘로 인하여 대한민국 사람이 더욱더 활기찬 하루가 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